찾아갈게. 숨이 멎는 그날이 와도 난 너를 기다려. 다시 사랑하고 싶어.
예, 홈런 다섯 방 때렸네요.
비니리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와, 대박이네. 예, 홈런 골고루 쳤네요.
바라본다 내 사랑 만질 수가 없어도 그 얼굴 그 눈빛 아프도록 바라본다.
오, 골고루 때렸는데? <clears throat>
나의 눈물도
전준우 솔로 홈런, 초구의 홈런, 이대호 투런 홈런, 강민호 솔로 홈런, 홍성흔 솔로 홈런, 최형우도 구 회 솔로 홈런이네.
그리운 사랑아 내 사랑아 널 돌아볼 수는 없니. 입술이 닳도록 널 불러봐도 닿을 수 없나 봐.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난 너를 찾아갈게.
이분, 아, 이분한테 졌었지.
그날이 와도 난 너를 기다려.
안녕하세요, 한병재입니다. 맑은 날씨 속에 경기가
축구는 메가님 어서오세요.
예, 어서오세요.
진행됩니다.
네, 이분한테 졌는데 이분이 엄청 팀이 좋, 좋더라고.
해설의 고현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규인입니다. 오늘 게임의 승패는 어느 시점에 누가 더 집중력을 잘 발휘해서 상대 투수를 공략하느냐 여부에 따라서 결정.
아까 그대로 이어지면 좀 이길 수 있겠는데?
초구 빠집니다. 볼.
전준아, 네가 홈런 때려야 돼. 선취 홈런을.
원볼. 헛스윙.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변화구는 모르겠어요. 그냥 운 좋아서 맞는 것 같아.
원볼 투 스트라이크. 던질 준비를 했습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일단 목수인님 어서오세요.
홈런왕 출신이죠. 한 방이 있는
예, 어서오세요. 타이밍 맞, 맞추기가 좀 그나마. 직구는 잘 못 치겠더라. 와.
볼.
서리티비 공구님 어서오세요.
원볼. 이 구. 스트라이크.
모든 야구 게임이 중요한 건 선구안이라서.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아,
아웃됩니다. 아웃.
축구는 메가님 어서오세요.
이사 소년장사 최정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여기서 홈런 나와야 된다고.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을 던졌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큽니다.
그렇지.
뒤로 뒤로 담장 쪽 멀리 넘어갈 듯 넘어갈 듯 넘어갑니다. 홈런. 솔로 홈런입니다.
아,
아, 대단합니다. 저 홈런 한 방으로 팀 분위기 확실히 바꿔놓았죠?
아 이번엔 전준우 실패했고 최정이 쳤는데? 야, 육 회 홈런 또 나왔네요. 육 회.
불펜의 핵심 조웅천 선수.
아, 조홍천 팔 강이네? 아, 큰일났는데, 근데. 조홍천 더 치기 힘든데, 이거.
원 스트라이크 노볼. 쳤습니다. 큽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안타 너무 잘 나와서.
볼입니다. 볼. 원볼. 공이 좋네요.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라인 안쪽 스트라이크.
야, 저 직구는 못 때려요, 진짜로. 저건 아무도 못 때릴 거야.
서리티비 공구님 어서오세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왜냐면 이 볼은 여기 맞, 저 하단 직구는 진짜 못 때리겠는데?
타자 공을 칩니다. 볼. 투 앤 투. 공을 뿌립니다. 유격수가 공을 처리합니다.
예, 내용천입니다. 아까 그 직구는 진짜 나도 못, 못 건드리겠어.
이닝 마무리하고 공수 교대됩니다.
와. 건드려봤자 범, 범타 나올 것 같아.
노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이분한테 뭐 털렸는데, 아.
네, 선수 야구 천재라는 별명답게
체력이 하한 투수를 교체합니다. 스트라이크 피칭 좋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타자 공을 잘 봅니다. 볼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중견수 잡아냅니다.
아직 뭐 내가 일 점은 앞서고 있으니까.
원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이투죠. 만약 유격수가 공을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투아웃. 최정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초구 볼. 원볼. 이 구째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카운트. 원볼 투 스트라이크.
와, 이걸 못 잡네, 와.
잘 맞았습니다. 와인드업.
삼 유간 삼루 스탠스. 잘 잡았습니다. 중요한 순간에 투수 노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역시 레옹청, 와, 조홍천 원래 좋은데,
초구 갑니다. 공이 좋네요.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와, 직구가 사기인데?
스윙 스트라이크.
어, 김병현급인데요 이거?
투 스트라이크. 일, 이간 강타.
아, 볼이었네. 아씨.
일루 스탠스. 아웃입니다. 아웃.
조홍천은 막 김병현급인데?
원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볼.
아, 큰일났어요 지금.
원볼. 투수 이 빠집니다. 볼.
삼십 등은 잡았는데 백 등이 제일 어려워요.
투볼.
왜냐면 백 등은 자체가 만나볼 수 없는 투구폼을 쓰니까.
투볼 원 스트라이크. 일, 이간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상위 랭커분들은 매일 보니까 투구폼을 웬, 웬만하면 다 알거든요. 던지는 게 거의 비슷하게 던지니까.
던질 준비를 마치. 아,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하위 좀 백 위권부터 잘하시는 분, 좀 구단가치 높은 사람들은요 예측을 할 수가 없죠.
원볼.
왜냐면 진짜 처음 만나는 아예 그런 부류를 안 만나보니까.
원볼 원 스트라이크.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잘 맞았습니다. 우측 방향.
아, 이게 잡히네.
결국 찬스를 살리지 못한 무사.
왜냐면 그 사람들은 아예 초, 처음 보는 사람들 진짜로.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네, 양준혁 선수 한국 프로야구의 통산 타격 팔 개 부분의 일 위를 가지고 있는 기록의 사나이, 아주 대단한 선수입니다.
좋은 피칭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좋은 공 스트라이크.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아, 아쉽습니다. 아웃입니다. 초구 여기서 살짝 빠졌습니다.
<coughs> 많이 본 사람들 이제 구속 어떻게 던지고 이 사람이 이렇게 던지는 걸 많이 봤으니까
볼. 원볼. 이 구 갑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상당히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유간 장타.
이제 그 사람한테 적응이 되는 거죠. 원래 고수는 없어요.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잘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도 만약에 계속 하다 보면 무조건 이기는 거 아니잖아요.
볼입니다. 볼.
무조건 일 패를 갖고 가니까 웬만하면 아예 계속 패 없이 연승하시는 분들 드물죠.
원볼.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웬만하면.
원볼 원 스트라이크. 타자가 공을 잘 고릅니다.
액플 돌리면 거의 다 웬만하면 일 패 아무리 못해도 일 패는 하니까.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스윙 스트라이크. 투볼 투 스트라이크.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볼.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꽉 찼습니다. 투수 잡았습니다.
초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아, 포크볼이었네. 직구인 줄 알았네, 씨.
원 스트라이크. 이 라인 안쪽에 걸치는 스트라이크.
와, 이 직구 진짜 미치겠네. 조홍천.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내야 플라이입니다. 수비수 따라갑니다. 아웃입니다. 원아웃. 대도 전준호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일 구 스윙 스트라이크.
와, 싱커 타이밍. 와, 가운데 싱커. 와, 씨.
원 스트라이크. 이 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너무 빠르니까 따라갈 수가 없는데?
지금도 상당히 좋은 볼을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파울볼.
공이 너무 빠르니까 따라가질 못하겠어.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삼 구째 유격수 잡아서 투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한 번도 안 지는 게 말이 안 되니까.
홈런왕 출신이죠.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강타를 항상 조심해요.
그리고 고수들도 능력치 낮은 거 주고 하면 못 이겨요, 다.
원볼. 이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갖고 있습니다. 볼. 투볼. 삼. 아, 이걸 안 잡아주네요. 볼입니다.
나만 홀로 느낀
쓰리볼. 스트라이크.
만약 그렇게 미션을 걸고 들어가도 못할 거예요. 이거 피파가 아니기 때문에.
쓰리 앤 원.
바라보는 시선
이 타구는 큽니다. 안타입니다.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피파라면 가능하거든요.
정말 잘 치네요.
웬만하면 이제 좀 손가락으로 할 수, 커버가 되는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불가능하니까.
이 사. 주자 이 루. 이 선수 오늘 홈런이 있습니다.
투수는 좀 그러면 낫죠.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I need you.
대신 타격이 안 되겠지.
I remember
원볼. 스트라이크.
아, 근데 한 점 불안하니까 더 내야 되는 점수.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볼.
희미해져버린
투볼 투 스트라이크. 삼진입니다. 삼진.
아, 커브를 던질 줄이야.
중요한 순간엔 투수가 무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그게 아니면
스트라이크.
곁에 있어줘.
원 스트라이크 노볼. 볼.
무거워진 어깨 내게
원볼 원 스트라이크. 타자가 공을 잘 고릅니다. 볼. 투 앤 원입니다.
미워하지도 못하겠어.
두 공 아, 아웃되는군요.
따갑게 스치는 새벽에
초구
네가 보고 싶어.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I need you.
원 스트라이크.
공 맞는 거
투수 이 구 던집니다. 파울로 걷어냅니다.
I remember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차가웠던
멀리 잡아냅니다.
자꾸 떨리는 내
투아웃. 바람의 아들
아직 안 끝났어.
가슴이
김종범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예, 김종범 선수.
눈을 뜨면 희미해져버린
야구 천재라는 별명답게 야구에 대한 이해와 천부적인 센스는
양팀 이제 공수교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노아웃. 이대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야, 여기서 진짜 점수 하나 더 뽑아야 되는데.
체력이 다한 투수를 교체합니다.
좋은 투수 교체 타이밍이죠.
근데 아직 몰라요, 진짜로.
일 구
깊게 새긴 적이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와, 여기 폼이, 커피가 와, 미쳤네.
원 스트라이크 노볼.
혹시 몰라 그대가 올까봐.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그렇지, 안타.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보였던 날 자꾸 떨리는 내 어깨를 네가
투수 초구 와인드업 밖으로 빠지는 공 볼입니다.
눈을 뜨면 희미해져 버린
원볼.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와, 빨간 점 슬라이더. 와, 강심장이야, 진짜로. 씨.
원 앤 투.
아, 맞네.
원 앤 투. 투수 파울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파울 걷어냅니다.
와, 스트라이크 슬라이더 던, 던졌는데 간신히 커트 됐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와.
삼진입니다. 삼진. 일 사 주자 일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야, 진짜, 와. 슬라이더를 커트했잖아요. 또 던져요, 그거를.
투수 일 구 좋은 공입니다.
그거를 또 던진다는 게 진짜 대단한 거다, 진짜로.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볼! 잘 고릅니다.
아니, 커트했잖아요.
볼입니다.
그럼 다른 데다 던질 줄 알아야 되는데 노밖으로 바로 던져버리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커트했는데 내가.
원볼 투 스트라이크.
아, 슬라이더인 줄 알았는데 체인지업이네.
스윙 스트라이크.
정말 좋은 공을 던지네요.
와,
좋은 피칭이었어요.
제일 구 빠집니다. 볼. 원볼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볼이었나 보다 이거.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오른쪽에 안타가 됩니다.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 뭘, 뭔지 몰라요. 비디오판도 버프인데 뭔지 모르겠어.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던질 준비를
볼안타다 이거. 아, 거기 있었네.
아, 아웃되는군요.
볼안타인 줄 알았네, 씨.
노아웃. 악바리 근성이 빛나고 이정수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야, 이거 이기자 진짜로.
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선수죠.
이낙기 선수를 출루시키면 투수들 상당히 까다로워집니다.
타자 공을 잘 봅니다. 볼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투 앤 투. 빠집니다. 볼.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꽉 타구가 중견수가 쫓아갑니다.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아, 이거 이기면 한 삼십 등까지 올라가겠는데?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안타입니다.
이걸 이기면요, 삼십 등까지 올라가겠는데, 이거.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오는 좋은 타구입니다.
초구 갑니다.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일루 송구 투아웃. 주자 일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네, 양준혁 선수 한국 프로야구의 통산 타격 팔 개 부분의 일 위를 가지고 있는 기록의 사나이입니다. 아주 대단한 선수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볼. 아, 감독 <coughs> 투수를 교체하고 맙니다. 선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오늘 경기 승리로 가져가면서.
아, 공 한 개 세이브 아니야, 이거? 공 한 개 세이브네? 아, 이겼네요.
축구는 메가님 어서오세요.